안녕하세요, 펠트친구입니다. 이번에 만들어 볼 거는 바느질 연습 주머니입니다. 박음질, 홈질, 감침질 등 기본적인 바느질 방법을 연습을 해보고요. 이 바느질 방법들을 이용을 해서 주머니를 만들어 볼게요. 상품의 구성을 한번 볼까요? 설명서가 이렇게 들어 있고요. 그리고 재단을 해서 오버록이 되어 있는 주머니 원단, 여분의 펠트지와 끈, 단추, 실바늘이 포함돼요. 바늘은 바늘통에 사이즈가 다른 바늘 두 개가 들어있거든요. 바늘 굵기도 조금 다르고 사이즈도 다르기 때문에 편하신 바늘을 쓰시면 되는데 아마 바늘기가 큰 바늘이 조금 더 편하실 거예요. 그거를 선택을 하셔서 만드시면 되고요. 바느질 하실 때 실은 바늘에 껴서 양쪽 끝을 묶어 주셔서 두 줄로 바느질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자, 매듭을 한번 지어 볼까요? 매듭 어떻게 지으세요? 매듭은 이렇게 지으세요. 이런 식으로 지으시나요? 이렇게 하셔도 물론 매듭이 지어지고요. 자, 요거보다는 조금 더 편하고 조금 더 있어 보이게 한번 해볼까요? 실을 검지손가락 위에 이렇게 올려놓으세요. 그리고 바늘을 매듭질 자리에 올려놓으세요. 바늘이 지금 올려진 위치가 매듭이 져질 거예요. 그런 다음에 실하고 바늘하고 같이 검지손가락으로 같이 잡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자, 실을 올려놓고 바늘을 올려놓고 검지손가락으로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두 개가 움직이지만 않으면 돼요. 그런 다음에 여기 실을 바늘에 두세 번 감아주시면 돼요. 감는 횟수가 많아지시면 매듭이 커지는 거고요. 감는 횟수가 작아지면 매듭이 작아져요. 그렇게 해서 감은 실을 이렇게 손으로 쭉 내리셔서 엄지와 검지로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바늘을 쫙 당겨주시면 되거든요. 자, 한 번 더 해볼까요? 검지손가락 위에 실을 올려놓고 바늘을 올려놓고 엄지와 검지로 이걸 잡아줍니다. 그런 다음에 실을 두세 번 감아서 밑으로 내려서 당겨주시면 돼요. 실 매듭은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끝부분을 잘라주시면 깔끔하게 매듭을 지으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매듭 짓는 방법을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굉장히 편해요. 자, 이제 바느질을 해보도록 할게요. 주머니 원단이 있죠. 바느질 연습 주머니이기 때문에 바느질을 연습을 하는 게 일단 하나의 목적이 되는 거고요. 다른 단추라던가 훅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달아보면서 어, 실제로 사용할 수 있도록 바느질을 연습을 해볼 거예요. 그리고 주머니를 만들어서 사용을 하면 되겠죠.
자, 주머니 원단은 이렇게 양쪽 끝에 오버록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올이 풀리지 않도록 오버록 처리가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고, 나중에는 주머니를 양쪽으로 이렇게 접어서 바느질을 할 건데, 일단 한쪽 부분에다가 먼저 바느질을 연습을 해볼 거예요. 자, 바느질을 연습을 할 때 여기 위에서부터 한 칠 센티미터 정도는 주머니 윗부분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바느질 되지 않도록 해주시면 되고요. 이 아래쪽에다가 바느질 연습도 하고 무늬 바느질도 하고 다 해볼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 바느질을 하나씩 해보도록 할게요. 바느질, 기본 바느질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바느질을 연습을 해볼 건데요. 어, 박음질부터 한번 해볼까요? 바느질선이 이렇게 가상의 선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바느질을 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이거를, 어, 선을 따라 하기가 힘드시면 살짝 그리셔도 돼요. 지워지는 기화성 펜이 있으시면 기화성 펜으로 그려주시면 시간이 지나면 지워지거든요. 근데 이런 펜이 없으시면 연필을 이용해서 할 건데요. 연필 같은 경우에는 지워지는 펜이 아니기 때문에 살짝, 정말 내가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만 살짝 그려주세요. 지금 바느질을 하기 위한 안내선을 그리는 거고요. 자, 내가 박음질하고 다른 바느질을 연습해보는 그 선을 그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살짝 그려주시면 돼요. 바느질이 시작될 위치로 바늘을 뒤쪽에서 앞쪽으로 빼주세요. 자, 이렇게 지금 그러면 이쪽 면이 안쪽 면이 되는 거고요. 바늘이 나와 있는 이쪽 면이 겉면이 되는 거죠. 자, 이제 박음질은 지금 나와 있는 실에서 한 땀 뒤로 가서 앞으로 나와요. 그리고 실을 당겨주시면 되죠. 이게 박음질이에요. 뒤로 갈 때는 앞땀의 끝으로 들어가서 한 땀 앞으로. 다시요. 지금 실이 나와 있는 요 뒤쪽으로 앞에 땀에 바로 끝으로 들어가서 한 땀 앞으로 나오는 게 박음질이에요. 이렇게 바늘에 찔리지 않도록 주의하시면서 해주세요. 자, 이렇게 앞면에서는 이렇게 바느질 모양이 나오고요. 뒷면에서는 이런 식으로 겹쳐지도록, 실이 겹쳐지도록 모양이 나옵니다.
매듭은 뒤쪽으로 바늘을 빼셔서 매듭을 지어주시면 돼요. 매듭을 지으실 때는 자, 여기 실에 바늘을 한번 이렇게 걸어 주시고요. 걸어 주시면 지금 실이 조금 짧아서 보시기가 어떨지 모르겠는데요. 여기 꼬임이 생기죠. 이 꼬임을 살살살 실을 이렇게 내려서 내가 매듭을 짓고자 하는 위치로 옮겨주세요. 이렇게 옮겨서 여기를 잡아주시고 당겨주시면 돼요. 그러면 매듭이 여기에 지금 매듭이 생겼어요. 다시 한번 바늘을 실을 걸어서 이렇게 요 위치에다 놓고 당겨주시면 돼요. 이렇게 매듭이 생겼어요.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그러면 박음질이 이렇게 박음질을 연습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이제 반박음질을 한번 해볼까요? 반박음질도 안내선을 하나 그려서 바느질 해보도록 할게요. 뒤에서 앞쪽으로 나오는 거는 똑같고요. 뒤에서 앞쪽으로 바늘을 이렇게 빼시고 한 땀 뒤로 가서 앞으로 바늘을 뺍니다. 이거는 똑같죠? 박음질이랑. 자, 첫 땀은 똑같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땀부터 뒤로 들어가는데 반박음질은 아까 박음질은 앞땀에 끝으로 들어갔는데 반박음질은 앞땀에 반만 들어가요. 이렇게 들어가서 앞으로 한 땀. 이렇게 되죠? 뒤로 들어가는데 반만. 자, 뒤로 들어가면서 반만. 박음질하고 똑같고요. 바느질하는 방법은 똑같은데 바늘이 들어가는 위치만 달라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바느질 모양이 앞부분에서는 이렇게 띄엄띄엄 보이죠? 실이 띄엄띄엄 보이고 뒤쪽에서 한번 볼까요? 뒤쪽에서는 박음질하고 똑같아지는 거예요. 실이 겹치는 부분이, 부분이 조금 더 좁아지지만 볼 때 그냥 거의 박음질하고 똑같은, 똑같은 모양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바느질 할 수 있고요. 뒤쪽으로 들어가서 매듭을 지어줄까요? 매듭 짓는 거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실을 걸어서 실을 이렇게 걸었죠? 그런 다음에 여기 꼬임을 이렇게 살살 내리셔서 내가 원하는 위치로 잡고 여기를 당겨주시면 돼요. 이렇게 매듭이 생겨요. 자, 반박음질 요렇게 바느질 하는 거예요. 자, 이제 홈질을 해볼까요? 홈질도 안내선을 그려주시고요. 홈질도 정말 많이 사용하는 바느질 방법이죠. 자, 뒤쪽에서 앞쪽으로 바늘을 빼시고요. 앞으로 한 땀 들어가서 다시 앞으로. 홈질은 뒤로 가지 않아요. 앞으로만 가는 바느질 방법이고요. 자, 요렇게 계속 앞으로만 가는 거예요. 홈질은 주름을 잡을 때나 어, 앞뒤 모양을 같은 모양으로 바느질 하고 싶을 때 많이 사용을 하는 방법이에요. 앞면 모양이 요렇게 생겼죠? 이 모양을 보세요. 뒤쪽도 똑같이 나와요. 지금처럼 앞뒤 모양을 같은 모양으로 바느질 하고 싶거나 아니면 지금 홈질한 실을 이렇게 한번 당겨 볼까요? 홈질한 실을 당기면 이렇게 주름을 잡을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원단을 당겨서 주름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주름을 잡아주거나 앞뒤 모양을 똑같은 바느질 모양으로 바느질하고 싶을 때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는 바느질 방법이 홈질이에요. 그리고 홈질을 아주 촘촘하게 바느질하면 굉장히 튼튼한 바느질을 할 수 있어요. 여러 가지 바느질 방법에서 굉장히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본적인 바느질 방법이에요. 자, 이번에는 아웃트라인스티치를 한번 해볼게요. 자, 바늘을 뒤에서 앞쪽으로 빼시고요. 자, 한 땀. 여기까지는 똑같죠?
아웃트라인스티치는 바늘 앞에 땀의 가운데쯤에서 바늘이 들어가서 앞으로 바늘을 빼주시면 돼요. 그러면 모양이 앞쪽에서 보시면 실이 약간 겹쳐진 게 보이시죠? 앞에 땀하고 그 다음 땀에 실이 겹쳐지도록 보이게 해주시면 돼요. 이게 아웃트라인스티치예요. 다시 뒤로 들어가서 앞으로 빼시는데 들어갈 때 실이 앞땀 실에 딱 맞물려지는 게 아니라 약간 겹쳐지도록 이렇게. 아웃트라인스티치에 주의하셔야 되는 점은 뒤로 땀이 들어갈 때 이 앞에 실의 아래쪽으로 지금 제가 바늘을 넣었어요. 그래서 앞쪽으로 이렇게 뺐거든요. 그러면 계속 아래쪽으로 넣어 주셔야 돼요. 이게 왔다 갔다 하시면 모양이 제대로 나오지 않아요. 앞땀에 아래쪽으로 들어가서 앞으로 이렇게 바느질 하는 게 아웃트라인스티치고요. 뒤쪽에서 한번 볼까요? 뒤쪽엔 이런 모양이 나와요. 마저 바느질 해주세요. 아웃트라인스티치까지 연습을 해봤어요. 어, 바느질 스티치 방법은 다양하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하는 박음질, 홈질, 뭐 반박음질, 감침질 이런 것들은 가장 기본이 되는 바느질 방법이고 그 정도만 하셔도 웬만한 바느질은 다 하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바느질, 기본 바느질 방법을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여러 가지 단추와 구슬 종류들을 달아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네구멍 단추. 단추는 이렇게 단추를 달 위치에 먼저 위치를 시키시고요. 바늘을 뒤쪽에서 단추 구멍으로 빼세요. 이렇게 빼서 들어갈 때는 직선으로 밑으로 들어가도 되고 사선으로 들어가도 돼요. 자, 이렇게 다시 뒤쪽에서 앞쪽으로 뺄 때 네 구멍 단추이기 때문에 네 구멍을 다 통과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두세 번 정도 더 반복을 하셔서 단단하게 바느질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단추를 무늬로 달 때와 어, 실제로 옷이나 여밈의 기능을 하기 위해서 달 때는 조금 틀려요. 지금처럼 무늬로 쓰여질 때는 원단과 단추가 완전히 밀착되도록 실을 쫙 당겨서 매듭을 지어주시면 돼요. 단추가 무늬가 아니라 단추 본래의 기능으로 여밈 기능을 하고자 할 때는 단추 구멍을, 기둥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거는 바늘을 뒤에서 앞쪽으로 빼시고 반, 다시 뒤로 들어가고 뒤에서 앞으로 빼고 뒤로 들어가는데, 아까 무늬로 달 때보다는 실을 조금 더 느슨하게 해주셔야 돼요. 느슨하게 살짝 덜 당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단추를 서너 번 통과시키셔서, 자, 구멍을 두 구멍 단추든 네 구멍 단추든 똑같아요. 얘는 두 구멍이기 때문에 한번 요 방향으로만 했지만 네 구멍 단추도 X자로 하든 직선으로 가든 약간 느슨하게 해주시면 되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지금 여기가 느슨한 형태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여기 안에 공간이 살짝 있죠? 바늘을 이 단추와 원단 사이로 이렇게 뺍니다. 그런 다음에 이 실을 이렇게 감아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여기가 실기둥을 만들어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만들어서 다시 바늘을 뒤로 넣어서 매듭을 지어 주시면 돼요. 자, 한번 보세요. 여기는 지금 실기둥이 없는 거고요. 얘는 실기둥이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여기 약간의 공간으로 옷 같은 것들 이렇게 걸어서 여밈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단추를 달아봤고요. 자, 이번에는 뒷면에 이런 기둥이 있는 단추를 달아보도록 할게요. 단추를 달 위치에 이렇게 올려놓고요. 바늘을 뒤에서 앞쪽으로 빼세요. 자, 이렇게 바늘을 빼시고 기둥을 통과시키셔서 기둥 폭만큼 간격을 띄워서 다시 뒤쪽으로.
그러면 이렇게 되죠. 다시 뒤에서 앞쪽으로 바늘을 빼시고 기둥을 통과시켜서 다시 뒤쪽에서 이거를 서너 번 반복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단추를 달 수 있어요. 뒤쪽에서 매듭을 지어주시면 되겠죠? 이번에는 구슬을 달아볼까요? 구슬은 구멍이 이 몸체를 통과해서 이렇게 구멍이 나 있어요. 그래서 요런 구슬 바느질하는 방법 한번 해볼까요? 바느질할 위치를 먼저 잡고요. 바늘을 이렇게 뒤쪽에서 빼신 다음에 구멍을 통과시켜 주세요. 이렇게 구멍을 통과. 그리고 바늘을 다시 넣으실 때는 구슬의 간격만큼 띄어서 뒤로 이런 식으로 바늘을 넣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다시 뒤에서 앞쪽으로 바늘을 빼시고 넣어서 구슬의 크기만큼 간격을 띄우고 뒤로 넣어 주시면 돼요. 자, 이제 훅을 달아 볼까요? 자, 훅 같은 경우에도 똑같아요. 바느질할 위치에 올려놓고요. 실을 뒤에서 앞쪽으로 빼세요. 그리고 고리를 통과를 해서 뒤쪽으로 이렇게 넣어 주시면 돼요. 바늘을 앞에서 뒤에 넣고 통과해서 뒤로 반복해서 튼튼하게 달아주시면 되거든요. 단추나 구슬이나 이런 훅을 다실 때는 항상 실을 좀 당겨서 여유가 없도록 해주셔야지 나중에 사용을 하시면서 실이 그 간격이 벌어지지 않도록 할 수 있어요. 자, 한쪽 면이 다 됐으면 이제 반대쪽으로 여러 가지 모양의 단추 달기 별로 어렵지 않죠? 이런 식으로 해보시면 돼요. 자, 라벨을 바느질 해볼까요? 바느질할 위치에 라벨을 올려놓고요. 바늘을 뒤쪽에서 앞쪽으로 바늘을 빼시고 모서리 끝으로 이렇게 바느질이 되죠. 아랫부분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식으로 내 모서리를 바느질을 해주셔서 고정을 할 수도 있어요. 자, 반대쪽은 다른 방법으로 한번 바느질 해볼까요? 바늘을 뒤에서 앞쪽으로 빼시고 여기 세로선 바로 안쪽에서 이렇게 바느질을 해줄 건데 홈질이나 박음질로 바느질 해주시면 돼요. 박음질 한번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박음질로 바느질을 할 수도 있어요. 자, 여러 가지 기본적인 바느질 방법하고 단추도 달아보고 라벨도 바느질 해봤죠. 기본적인 것들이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을 익혀두시면 정말 유용하게 여러 군데서 사용을 할 수 있으실 거예요.